하나님께 너의 뜻을 정하라. 샬롬 수련회장에서 인사드리는 아나운서 안민주입니다. 이월의 첫째 주 위클리 뉴스 지금 시작할게요. 출발! 중등부와 고등부에서 청년 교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등 일 부에서는 방학 간사와 교사를, 중등 이, 삼 부에서는 성가대 선생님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사랑으로 믿음의 후배들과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동참해주세요. 문의는 중등부는 홍철 전도사님, 고등부는 김정혁 전도사님께 해주세요. 한글학교에서 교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글학교는 단순히 한국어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서로의 문화를 소개하는 문화의 장입니다. 한국어를 하면 누구든지 교사가 될 수 있다고 하니 망설이지 마세요. 삼월 첫 주에 개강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은 진의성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마누엘 캠프가 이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일 부는 경주로, 이, 삼 부는 통영 일대로 떠납니다. 함께 하실 청년 선생님들이 많이 필요한데요. 유유. 주님을 닮은 친구들과 보내는 일박 이일의 특별한 시간, 기대함으로 함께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 부는 유해욱 형제에게, 이, 삼 부는 저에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설 명절 가정예배 순서지는 이번 주 수요일 로비에 비치할 예정입니다. 셀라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강성경 권사님께 해주세요. 헌금을 하실 때는 원활한 업무 처리를 위하여 소속과 또래, 이름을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이백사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뜻은 정하셨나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여호와를 즐거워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세요. 안녕.